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네요.
편하게 해봐. 어, 설마 진짜 거짓말 하나님 아버지. 어.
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
일루수 박병호.
오늘 카운트 지켜보았습니다. 이 구째 이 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와, 잘 친다. 야, 이거 삼 루 잡아볼 수 돼?
삼 루로 송구.
<laughs> 이래서 제가 박해민을 기용하는 거예요, 여러분.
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
아시겠죠?
구 회 말
엘지 트윈스의
어, 어, 너 할 역할 다 했어.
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나와.
일 타자
오케이.
타석에는 갑니다.
엘지 트윈
잘 맞은 타구인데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
가자. 보여주자.
일 루에 출루합니다.
이제 시작이잖아, 여러분.
구 번 타자 조인성 선수입니다.
보여주자.
조인성.
미란다 별거 없어요.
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.
어! 아, 늦었어.
최익성이 잡았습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
아, 이거 왜 늦었지?
일 번 타자
이번에는 약간 늦었습니다.
쓰리 앤 원. 변화구 타격.
이제 다시 시작해봐.
우측 안타.
오케이, 이제 시작이야.
홈으로 옵니다. 낮은 공을 당겼고
아, 이거 왜 잡아?
일 루로 송구. 일 루에서 아웃.
아, 이거 왜 잡아, 형님?
삼 번 타자 투수
자, 득점. 마운드는 이제 오승환 선수입니다.
해파니까 싱커를 노려야겠죠?
습니다. 원볼입니다.
와, 씨, 왜 이렇게 빨라?
원볼.
왔다.
삼 구 기다립니다. 첫 스트라이크 들어간 사 구째.
와, 씨.
센터 쪽 갑니다.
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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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홀리 머리 마주매.
쓰리아웃 됐습니다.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
아, 큰일 났다, 근데 여러분. 자, 봐봐. 이 매칭이 엄청 빨리 잡혀. 왜 그러지? 일월 실내가 아닌데.
이제 잠시 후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
고백? 뭘 고백하실라나? 안우진이네. 아, 또 골투네. 무슨 골투만 걸려.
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.
아니, 일 번 타자가 어떻게 얘야?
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
일 번 타자
일 번 타자 맞아요, 당신?
공격은 선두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
아야야! 에이! 아, 잠깐만요. 아, 아, 잠깐만, 한 번만. 한 번만 눈 감아주라, 제발. 한 번만. 어, 고마워, 고마워.
들어옵니다.
나 잘못 눌렀어, 진짜.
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정삼원 선수입니다.
진짜. 어, 매너가 역시 좋으시네.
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
아, 진짜 제, 집중할게, 투구에. 아, 잘못 눌렀네, 터치를.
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.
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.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
보면서 그냥 안타깝다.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, 이건 뭐.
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초구 갑니다.
야, 야, 야!
타자
아니!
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. 뭐 홈으로 옵니다.
몸쪽에입니다. 스윙!
어. 그래.
오 구 스윙 삼진!
아이.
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
백삼십삼이야?
일 번 타자
선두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
장옥 A네. 아, 큰일났다 이거.
채은성.
시즌 오 할 일 푼 일 리 세 개의 홈런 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자, 똑같아요. 라이브 안우진이라 생각하고 치면 돼. 오케이, 라이브 안우진이야.
초구 몸쪽에 스트라이크.
자, 골글 아닙니다. 라, 라이브야 라이브. 게다가 롯데니까 용병 쓰고 있다 생각하자. 어, 용병 용병.
이 구로
것 같아요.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
아우, 야, 왜 이렇게 빠르냐.
때립니다.
와, 뭐야, 잘 쳤는데?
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. 높게 하나 날아왔습니다. 풀카운트 볼입니다.
야, 이제 구종 하나 노리고 딱 치면 되는데.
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
뭐야!
오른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.
<laughs> 아니, 뭐야, 라이브 안우진 맞구나.
모든 야수들 정지!
그치 그치. 그래, 라이브 안우진이라니까.
넘어갑니다. 예, 홈런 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날카로운 타구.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.
그렇지, 라이브 안우진. 그래. 제가요, 사실 안우진 참 잘 칩니다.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
참 좋아하는 투수예요.
그래서 그렇게 느낄 거예요.
빠샤! 제가 참 안우진 좋아하는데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
오른쪽 담장!
예, 라이브 안우진이라니까.
넘어갔어요.
생각에 따라 달라요.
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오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일 푼 오 리 열한 개의 홈런.
이건 형님 최정을 너무 쥐어쓸어 보셨네.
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. 담장!
그래도 최정인데.
넘어갔어요.
마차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아차도.
초구 때렸는데요.
아니.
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.
어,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.
때렸습니다.
잘했구나.
조인성이 처리합니다.
슬라이더 이번 경기에 처음 던졌거든.
일 사 주자 일 루.
엘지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는 이제 고우석 선수입니다.
투수
로최. 아, 무섭긴 한데. 아, 좋아.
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
패기 있게 가보자 우리.
투볼 투 스트라이크. 오 구
그렇지, 오지환. 일 호부터 가볼까? 아, 일 호라도?
일 루 송구. 일 주자 이.
아!
투수 교체입니다.
엘지의 세 번째 투수 이상훈 선수입니다.
투수 이상훈.
최대한 오래 끌자. 좀 있게 만들어.
주자를 한 번씩 내려 써봅니다.
이 분위기 자체를 좀 있게 만들자. 들어가. 직구로 바로 들어가.
오 구
체인지업인 줄 알 거야 아마.
스윙 삼진! 팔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이거거든.
사 번 타 사 구째 끌려 나옵니다.
편하게 해. 규민이 형 편하게 해봐.
무릎 높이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괜찮아.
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네요.
편하게 해봐. 어, 설마 진짜 거짓말. 하나님 아버지. 어, 진짜.
지명 타자.
아, 이게 맞냐 진짜로? 야, 이건 또 뭐야? 왜 회사 해설이 안 나와 왜? 어, 깜짝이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김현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아, 해설 안 나오길래 나 바가지 안타 또 때리는 줄 알았지.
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때려냅니다.
이 루 타자! 자, 추가 득점 뽑고 깔끔하게 끝내자.
안타입니다.
삼 루까지. 어, 그래, 가봐 가봐 가봐. 옳지 옳지.
타자 주자 삼 루까지! 삼 루로 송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붐!
투 앤 투.
몸쪽은 빠르게.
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.
이게 언더핸드 투수 중에 이렇게 임경완처럼 체인지업 없는 투수들은 사실 조금 쉬워.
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. 자, 채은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땅볼이었습니다.
어, 이건 뽀록타. 감사합니다.
센터 투수 정면. 투수가 잡아서 이 루 거쳐서 이 루에서 아웃! 일 루에서 결과는 아웃!
뭐해?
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나 지금 뭐 한 거야? 뭐이 홀렸나?
스트라이크! 이 구.
바깥쪽.
인정을 받지 못했어요.
어우.
우측의 파울. 투의 카운트. 여섯 번째 공 들어왔어요.
그래, 아예 빨리 들어가자.
삼진! 변화구 타격.
오케이.
삼 루수 잡고 일 루로 송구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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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일 루에서 아웃. 초구 갑니다.
빼줘야 돼. 그렇지, 급하잖아.
파울이 됩니다.
아, 이제 무시하면 안 돼. 무시하다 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.
파울.
오케이.
필요가 있습니다.
경기는 여기까지.
스윙 삼 구 삼진!
깔끔하다.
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아, 오규민이 오늘 활약이 너무 좋은데? 어. 여기서 묵해고 봉중근에서 이기고 딱 주차하면 게임 끝나.
엘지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초구 몸쪽에 스트라이크.
아, 또 언더독이네?
몸쪽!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.
아이, 깔끔한데? 제구가?
초구 스트라이크.
오.
살짝 빗맞았고
야, 밀리네, 최정이.
몸쪽에 들어옵니다.
어이, 공 여섯 개 투아웃?
삼진! 두 타자. 타석의 삼 번 타자 초구 오른쪽 밀었습니다.
야, 주키치 미쳤다.
일 루수 잡고 일 루에서 아웃.
이게 된다고? 나이스!
잡아당긴 타구. 오지환이 처리합니다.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. 이 푼 이 리 열 개의 홈런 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주키치가 진짜 이번 시즌에 진짜 최고야. 우리 투수 중에서 전체 다 포함해서.
바깥쪽에 왼쪽 갑니다.
칭찬을 하면 안 돼. 이렇게 칭찬을 하면.
안타가 됩니다.
칭찬을 하면 안 돼. 진짜 칭찬하면 바로 맞아 진짜로.
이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오 구째 오 구 스윙 삼진.
나이스. 아, 폼 미쳤다 이.
삼 구째 투볼 이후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.
아,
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.
볼로 빼버려 여기서. 여기서 그냥 볼로 빼버려.
육 구째
아,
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합니다.
어, 어허, 와하.
타석에는 김하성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육.
바꾸네요.
마운드는 이제 고우석 선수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
그렇지.
이 루 일 루 송구.
Good.
일 루에서 아웃.
깔끔했다.
그거 자꾸 던지시더라고.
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.
그거 몸쪽 체인지업.
안타입니다.
이제 안 속지.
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출구 기다립니다. 때립니다.
야,
원아웃 됐습니다. 한 선수입니다.
점수 내야 된다 진짜.
시즌 사 할 사 푼 사 리 여섯 개의 높게 떠올랐습니다.
안 내면 큰일 난다. 와!
이 루수가 처리합니다. 투아웃.
자칫 잘못하면 저 정도에서 떨어지면 끌려 나가거든요.
아씨.
일 루수 잡아서 이 리 한 개의 홈런. 초구를 밀어냅니다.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
조금 빨랐습니다.
삼진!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
오케이.
매섭게 돌려봤습니다.
아, 투은 잘했는데 아, 일 점도 못 내면 안
양팀 점수 없습니다.
엘지
돼 이거.
구 회 말.
트윈스의 공격.
자, 삼, 사 구 때립니다.
진짜 이거 이제 진짜 무조건 이긴다 이건 진짜. 진짜 이거 진짜 지기만 해.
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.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
어?
가장 믿을 만한 선수가 타석에 나왔습니다.
스포해버렸네.
타임이 요청됐습니다.
스포하면 안 되는데.
타자 교체입니다.
이대형 선수입니다.
대타 이대형.
갑시다!
번트 자세. 초구 보겠습니다. 번트 삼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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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일 루 풀번트 성공.
괜찮아 괜찮아.
이 정도도 참아낸다고 한다면 투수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
<coughs> 어, 어.
타자 교체입니다.
사실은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
음.
대타
너의 힘을 보여줘.
이종열 선수입니다. 번트 자세. 되지 못했습니다.
얌마, 그거 안 되면 우리 안 돼.
오,
투피치 오 구째 매섭게 돌려봤습니다.
이용호.
아, 왜 스킬들이 미쳤다 다 여기. 서체랑 체인지업. 오케이 오케이.
자동 고의사구 사인이 났습니다.
박병호가 조수로 보이지. 오케이.
볼카운트도 불리해졌고
계속 볼질 할 거야. 지켜보면 돼.
초구 갑니다. 멈춰 들어왔습니다.
어, 아니네.
끌려오지 않는군요.
어, 아닌데 이거 스트라이크 던진 거 같은데.
원볼 원 스트라이크.
갔어요.
삼 구 빠집니다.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
이거 스트라이크 던지고 있는 거 같아.
쓰리 앤 원입니다.
네요.
오 구째를 잡아당기면서
Wait a minute, 이게 뭐지? 내 심장이 럽다 자꾸만 뛰어.
좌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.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끝내주는 승리를 거둡니다.
어우씨, 지는 줄 알았네.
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이건 이겨야지. 어, 이거 졌으면 나 갈 곳이 없어 진짜로.